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서 평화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개업공인중개사 유경상입니다. 금일 말씀드릴 내용은 매매 잘되는 비법입니다. 예, 매매 잘되는 비법입니다. 어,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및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매매가 잘 되게 하려고 하면은 먼저 언제든지 볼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. 예, 그러려면은 항상 집에 있을 수만도 없고, 음, 그렇기 때문에 음, 믿고 맡길 만한 부동산에 아, 열쇠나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방법이 있겠죠. 아니면은 이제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아, 볼 수 있는 시간을 미리 알려줘야 됩니다. 예, 뭐 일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어디를 가야 되기 때문에 아, 무슨 무슨 요일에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볼 수 있고, 뭐 토요일이라든가 이럴 때는 어, 뭐 하루 종일 볼 수 있다던가 이런 것을 미리 아, 부동산 사무실에 알려주면은 아, 손님이 전화가 오거나 아, 아니면은 방문을 했을 때 언제 언제 볼 수 있다는 것을 미리 알면은 그 시간에 맞춰 갖고 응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전화가 왔다 그러면은 아, 그 집은 어, 언제 언제 볼 수 있기 때문에 요 시간에 맞춰서 오세요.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아니면은 이제 전화 없이 방문한 손님은 음, 보는 시간이 언제이기 때문에 아, 그때를 시간을 맞춰 갖고 어, 그 개업공인중개사를 하시는 분이 어, 손님을 데리고 뭐 다른 곳을 먼저 보고 나중에 온다든가 이렇게 해서 어, 그 상황에 맞게끔 대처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어, 가급적이면은 어, 손님이 방문을 했을 때 바로바로 볼 수 있게끔 하는 게 가장 좋겠고요. 어, 멀리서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것을 방문해서 못 본다고 하면은 또 나중에 또 와야 되잖아요. 예, 그러면은 한 번 간 손님이 나중에 다시 오기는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. 예, 한번 보고 나서 어, 마음에 들었다 그러면 또 다음에 재방문해서 볼 수는 있는데, 예, 못 본 집을 다음에 또 와서 본다 그러면은 음, 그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.
두 번째는요, 어, 집안 내부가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. 네, 집을 딱 들어갔는데, 아, 뭐 여러 가지 짐들이 어, 너저분하게 널어 있다던가, 그럼 정리정돈이 안 돼 있으면은, 아, 첫 이미지가 안 좋죠. 예, 그래서 짐을 매매하기 전에는 짐 정리를 잘 이렇게 해놔야 되고요. 평상시 짐 정리가 안 돼 있다고 하더라도 언제 언제 집을 보러 갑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 시간에 맞게끔 짐 정리를 잘 해 놓으셔야 되고요. 매매가 되고 이제 이사를 어차피 해야 되기 때문에 잘 안 쓰는 물건이라든가 이런 거는 어, 박스라든가 이런 데에서 미리 차곡차곡 잘 정리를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안 쓰는 물건이라든가 불필요한 물건들은 어, 버릴 수도 있고요. 예. 그래서 가급적 어, 짐을 줄이고 그 다음에 안 쓰는 물건들은 박스에 넣어놔서 어, 잘 보관을 한다면은 어, 들어갔을 때 어, 이미지가 훨씬 더 좋아지겠죠. 그리고 어, 세 번째는 어, 집안에서 이제 향기가 나면 좋습니다. 문을 열고 딱 들어갔을 때, 아, 이게 음식을 하고 있다던가 아니면 뭐 음식 냄새가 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안 좋은 냄새가 났다 그러면은, 아, 딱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딱 이미지가 딱 안 좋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음, 가급적이면은 언제 언제 시간이 예정되어 있다 그러면은 그 전에 미리, 어, 환기를 다 시켜 갖고, 어, 냄새를, 어, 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, 어, 방향제라든가, 어, 이런 거를 해가지고, 어, 향기가 좀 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집안 내부뿐만 아니고, 어, 복도라든가 이런 데도, 어, 그 향기 나는 거를 좀 뿌려서 한다면은 이미지가 더 훨씬 좋아지겠죠. 그리고, 어, 두 번째에 이제 그 집안 정리정돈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, 어, 집안뿐만이 아니고 그 현관, 건물 내에 현관에서 들어오는 입구부터 해서 복도 이런 데도, 어, 집을 매매하고자 한다면은 그 공용 부분도 잘 청소를 해놔야 됩니다. 예, 들어오는 입구부터 해서 뭐 너저분한 쓰레기들이 널려 있다던가, 계단을 올라오는 데 있어서 그쪽에 뭐 청소가 안 돼 있다던가, 뭐 거미줄이 있다던가 그러면 상당히 또 이미지가 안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본인 집을 매매하고자 한다면은 음, 집 내부뿐만 아니고 집 주변도 어, 청소를 아, 잘 해놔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평소에는 안 한다고 하더라도 자기 집을 매매를 하겠다 그러면은 어, 자기 집 내부뿐만 아니고 집 주변도 어, 청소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손님을 모시고 갔을 때 그 들어가는 입구부터 또 집 주위부터 해서 어, 깔끔한 인상을 줘야지만은 아, 이미지가 좋습니다. 예. 그리고 네 번째는 아, 화장실. 예, 화장실 청소를 잘 해놔야 됩니다. 예, 화장실에 묵은 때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은 아, 이미지가 또 상당히 안 좋죠. 그래서 화장실, 그리고 어, 주부님들이 가장 유심히 보는 게 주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방에 묵은 때라든가 이런 거를 음, 잘 청소를 해 놓으면은 훨씬 더 매매하는 데 유리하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는 사소한 것을 사소하게 고장난 것은 고쳐야 됩니다. 예, 집안에 뭐 문 손잡이가 망가졌다든가 또는 없다든가 그러면은 그 그것도 사소하지만은 아, 굉장한 이제 타격을 줍니다. 그리고 유리창이 깨졌다던가 금이 갔다던가 아, 그런 거는 상당히 안 좋죠. 그렇기 때문에 집을 매매하고자 한다면은 음, 깨진 유리가 있다면 깨진 유리는 교체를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손잡이가 없다던가 그러면 손잡이 고쳐놓는 게 낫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수도꼭지, 수도꼭지, 수도꼭지가 고장이 났다던가 그게 없다던가 돌리는 그 손잡이가 없다던가 그러면은 그것은 그 아주 일부분이지만은 음, 그 일부분 때문에 아, 매수하려고 하는 그 이미지에 아, 타격을 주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사소한 것도 잘 매매하기 전에 고쳐 놓으면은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는 아, 뭐 통상 누가 무슨 무슨 물건을 뭐 집안에 매달아 놓으면은 집이 빨리 매매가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가끔 이제 가면은 뭘 매달아 놓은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러면은 그것도 이미지가 안 좋습니다. 예. 그것을 보고 모르시는 분들은 뭐 그냥 넘어가겠으나 그것을 보고 또 아시는 분들은 얼마나 집이 매매가 안 되면은 그런 것을 매달아 놨을까 이런 또 이미지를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물건들은 차라리 안 매달아 놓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.
예. 그래서 오늘은 매매 잘 되는 비법, 아주 간단하지만 예, 이런 것만 해도 잘 실천한다 그러면은 어, 시세에 맞게끔 나왔다 그러면은 아주 매매가 다른 집보다 훨씬 더 잘 될 겁니다. 네, 이상으로서 매매 잘 되는 비법 음, 말씀드렸고요. 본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좋아요 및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